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X-Plane eleven. 저는 지금 부산 김해국제공항에 와 있습니다. 오늘 비행 플라잉 너츠 신도장 플라잉 너츠 공공이 편과 함께합니다. 오늘 비행은요, 여기 있는 부산 김해에서 인천 오사카 간사이 International Airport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여전히 콜드 앤 다크 상태입니다. 씨피유 연결하고요. 시작해봅시다. 오늘은 빠르게 빠르게 초고속 세팅 시작해 볼게요. 바로 에이피유 켜주시고, 그 다음 아이알에스 바로 돌려주시고, 에이피유 켜지는 동안 요거 세팅합니다. 요거 넣어주고, 공항 알케이피케이 넣어주시고, 게이트 사 번, 그 다음 루트 알케이피케이 R 일본 간사이 알제이비비입니다. Flight number 플라잉 너츠 공공이 편입니다. 에프엘엔 공공이. 런웨이 이번에는 바람 체크하겠습니다. 알케이피케이 노아 백팔십 도에서 십삼 노트로 부네요. 그러면은 십팔 번, 팔 번 right 쓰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알. 중량 reverse cost index, 다음 altitude flight level 삼백칠십칠을 추천하는데요. 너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 삼백오십 넣어주고요. N one limit derate 없이 가고요. Flaps 오, trim 사 점 칠팔, 다음 브이원, 브이알, 브이투 백사십삼 나왔습니다. 다음 맞춰주고요. 오케이, departure 십팔 알 부림 invoke로 쓰겠습니다. 피에스엔 건너뛰고 바로 칼렉으로 direct 넣어주고요. 다음 알제이비비 arrival. 자, 간사이 공항 봅시다. 알제이비비. 저기는 어 약하게 비가 오네요. 마이너스 rain이 있고, 다음에 바람은 variable 공이 노트. 그러니까 요거는 이곳저곳에서 바람이 부는데 심지어 이 노트면은 원하는 활주로 착륙해도 됩니다. 알리사로 들어가거든요. 아리, 알리사 찰리 아이엘에스 이십사 번, 어, 이십사 번 right 써보도록 할게요. 아이엘에스 Zulu 이십사 right. 오케이, 됐고요. 자, 에이피유로 전환해주고 ground power 끊고, 그 다음 light 올리고 에이피유 bleed on, 다음 window heat 켜주고요. 자, fasten belt auto, yaw damper 켜주고, 그 다음에 아이엘에스 정렬 안 끝났긴 했는데 일단은 pushback pre-plan, 네, 여기로 가면 되고요. 십팔 번이니까 저쪽 뒤에 활주로입니다.
Ground to cockpit, plan acknowledged. Call me through the menu when you are ready.
어, 아이엘에스 정렬 끝나기 전에 이거 돼버렸네요. Auto brake 알티오 유압 돌려주고 flap 오, 다음 flight director on, throttle 체크, 오케이, aileron 체크, 엘리베이터 체크, rudder 체크 됐고요.
오케이, 아이알에스 잡혔고요. 부기장석에서 체크만 해줍시다. 이렇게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공항. 오케이. 브이내브 켜주고요. Request pushback.
Ground to cockpit. Tow is driving up.
오케이, taxi light 들어왔고요. Fuel pump 켜주고, 다음 anti-collision 켜서 이제 엔진 스타트 됨을 알립시다. Pushback 연결되면은 엔진 스타트 할게요.
Okay, all doors and hatches are closed. Ready to connect. Release parking brake.
Release parking brake.
Starting pushback, and you may start engines.
오케이, 엔진 스타터가 떨어졌고요. 엔진 number two 스타트. 자, 엔진 돌아갑니다. 태극무늬의 엔진이 선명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오케이, 이십오, 이 번 올려주고요. 오케이, 엔진 number one 스타트. 네, 이쪽도 태극무늬 슝슝슝 잘 돌아갑니다. 오케이, 이십오. 빙글빙글 태극무늬 좋고요. 자, 대충 보라색이 되면은 잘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돌아왔고요. 오케이, 엔진으로 전환해주고 엔진 bleed 켜져 있고요. 에이피유 bleed는 꺼주고요. Packs auto, isolation valve auto. 그 다음 이제 probe heat 켜주고요.
Set parking brake.
Set parking brake.
Disconnecting tow, stand by.
오케이, 이제 에이피유 꺼줍니다. Auto throttle 켜주고요. 김해 현지 시간 오후 한 시 이십 분입니다. 이제 towing car 빠져나가고요. Towing car 빠져나가면은 taxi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ow is disconnected and bypass pin has been removed. Hand signal will be on the right. We'll see you next time and have a great flight.
오케이, thank you. Parking brake 해제. 엔진 throttle up. 자, 김해공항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Taxiing에서 런웨이 십팔 알 사용하도록 하고요. 아, 고도 안 맞췄네. 네, 오천에 제한이 있습니다. 바다에서 오천, 바다에서 오천 맞추도록 하고요. 오, 너 뭐야? 빵빵! 자, taxiway로 빠져나가도록 합시다. 네, 여기가 파파 taxiway네요. 순조롭게 taxiing 중.
자, runway turn light on, landing light on, engine continue. 다음 fasten belt auto 돼 있고요. Auto brake 알티오, flaps five. 옆에 거 십팔 left고요. 아, 그 다음 게 십팔 right입니다. 오케이, cross runway 십팔 left.
Approaching one eight left.
여기가 십팔 알 활주로지요.
Approaching one eight right.
Approaching 십팔 right.
On runway one eight right.
활주로 정렬해주고요. 자, landing light 켜졌고, 승객 여러분, 플라잉 너츠 공공이 편 잠시 후 김해국제공항을 이륙하여 일본 간사이 국제공항으로 비행할 예정입니다. 승객 여러분들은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비행기 이륙합니다. 자, landing light 체크, engine continue, auto brake, flaps, 오케이. Auto throttle, 엘에프 이네브 on. 오케이, 이륙 준비 완료. Throttle up. 오케이, TOGA.
Eighty knots. V one. V one, rotate. Positive rate.
Gear up.
Four hundred.
원 hundred. Flap 접어주시고
One thousand.
one thousand. Auto brake 해제. 필요한 불은 꺼주시고, 저 앞에 부산의 풍경이 보이네요.
예, 좋습니다. 오케이. Autopilot on. 이제 오천에서 고정할 겁니다.
Airspeed
여기가 부산이죠? 예. 저기 영도고, 저쪽이 뭐 해운대고 뭐 그렇겠죠? 부산입니다. 구름 예쁘고, 이제 비행기는 부림 바다 인복을 지나서 일본 공역으로 넘어갈 예정이고요. 속도는 이백삼십 below 맞추고 있고요. 부림에서 이백삼십 below 속도 제한 풀리고요. 그 다음에 바다에서는 오, 오천 고도 제한 풀립니다. 그 다음부터는 상승해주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그 다음은 이제 고도 제한 풀립니다. Flight level 삼백오십까지 올라가고요. 어느새 구름이 많이 갰어요. 날씨 화창한 가운데 플라잉 너츠 공공이 편 부산 김해국제공항을 이륙해서 순조롭게 일본을 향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역시 비행기 예뻐요. 깔끔하게 잘 빠졌어. 어, 지금 비행기가 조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상승 중에 잠깐 turbulence를 만난 것 같은데, 음, 좋아요. 이제 안정됐네요. 아닙니다. 다시 흔들리고 있어요. 승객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이 친구들도 별로 안 괜찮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외부에서 볼 때도 비행기가 보시면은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 아무리 어쨌든 지금 상승 중이니깐요. 아마 이 구역을 좀 벗어나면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좀 많이 흔들리네. <laughs> 어, 조금 더 빨리 올라가고 싶어도요. 지금 엔진이 거의 풀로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힘들 것 같고요. 지금 속도도 안 올라가고 있어요. 좀 안정됐나요, 기체가? 예, 좀 안정된 것 같습니다. 위험구역을 무사히 통과했어요. 아, 또 흘리긴 또 흔들리기 시작하네. 어쨌든 다음 포인트에서 속도는 마하 영 점 칠칠까지 올라가고요. 어우, 계속 흔들려. <laughs> 좌우로 기우뚱기우뚱. 여기서 보시면은 느껴지시죠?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 계속 난기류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맞다, 승객들한테 이거 빨리 해줘야죠. 이거 이거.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 비행 중 난기류를 만나 비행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들은 자리에 앉아서 안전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참 바람의 힘이 무서워요. 이 큰 비행기를 이렇게 날려버리고. 오이쿠 오이쿠 세게 흔들리는데 어쨌든 상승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이 구역을 벗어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 게, 게, 괜찮나? 게, 게, 괜찮죠? 이러다 비행기 확 떨어질 것 같아. 너무 무서워. <laughs> 아마 괜찮을 겁니다. 자, 비행기 어느새 삼만 사천 피트 도달했고요. 잠시 후 목표 순항고도인 삼만 오천 피트까지 가고 있는데요. 비행기는 아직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게 보니깐요, 안 보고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뒷바람, 그, 어디로 가? 비행기가 구십일 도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구십일 도를 향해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백육십삼 도에서 뒷바람이 부는데요. 그러니까 화살표 보면 아시겠지만 비행기 정확히 뒤에서 바람이 부는데 그게 무려 백십일 노트예요. 백십일 노트. 어, 일반적으로 공항에 바람 잔잔하면 한 삼 노트, 오 노트, 한 십 노트 정도 되면 오, 바람, 바람 세다 하거든요. 근데 저 높은 하늘에 지상 십 킬로미터 상공에 백십 노트짜리 바람을 정확히 뒤에서 쳐맞고 있어가지고 비행기가 좀 많이 좌우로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덜 흔들리기를 바랄, 말하자마자 흔들리네. <laughs> 지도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비행기는, 어, 일본 후쿠오카 컨트롤 공역으로 넘어온 지 좀 됐고요. 잠시 일본 본토 위를 이제 가겠네요. 아마 이쪽이 오사카 있는 데죠? 많이 왔어요. 한 얼추 반 온 것 같은데요. 이제 저 앞에 일본 본토가, 일본 본토가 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비행기 하강이 조금 늦게 돼가지고요. 스피드 브레이크 전개한 상황에서 하강하고 있고요. 네, 여기 목표는 여기 보이는 아와지 포인트에서 칠천 above 맞추는 건데요. 좀 힘들 것 같네요. 음, 어쨌든 목표 고도 칠천, 분당 지금 사천 피트 하강 진행 중이고요. 속도는 이백구십삼 맞춰놨는데 안 내려가네요. 스피드, 스피드 브레이크 펼쳤는데도 속도 유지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워낙 하강이 좀 심하게 내려가고 있어서 기체도 좀 많이 흔들리고, 어, 조금 많이, 어, 힘든 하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가 지도 보시면 여기 있고요. 아마 여기가 간사이 공항일 겁니다. 어, 네, 이제 비행기 흔들림은 좀 잦아졌네요. 다행히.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 잠시 후 일본 간사이 International Airport에 착륙할 예정입니다. 승객 여러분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고 마지막까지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이 마야에서 사천 피트네요. 저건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standard 풀어주시고요.
여기 기상정보 보시면요, 알제이비비 공사 시 줄루 한 시간 전 정보고요. Variable 이 노트, 시야 십 킬로미터 이상, 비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overcast, 일만 피트에 overcast가 있는데 요게 일만 피트에 있는 overcast 구름 같습니다. 요거 통과하면은 팔천 피트에 scatter, 삼천 피트에 피오 있, 있다고 합니다. 이제 구름층 통과하고요. 어, 비 오기 시작하네요. 와이퍼 켜줍시다. 기체도 흔들리고 비도 막 때리고 난리 났어요. 자, 이제 landing light 켜주고요. 오케이, 구름층 하나 뚫고 나니까 드디어 지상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엔진 continue로 미리 돌려놓겠습니다. Engine continue. 어, 어쨌든 사천 피트 도달했습니다. Speed brakes 그냥 이제 올리고 천천히 천천히 감속하면서, 그렇게 시야가 깔끔하진 않네요. 저쪽에 공항이 있다고 하는데 잘 보이진 않습니다. 오늘 착륙 속도는 바람은 그렇게 불지 않으니깐요, 백사십오 노트로 착륙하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땅이 있나요? 저 앞에 이제 오사카가, 오사카 시내가 있다고 할 텐데 잘 안 보입니다. 이쪽이 아마 고베, 오사카 뭐 그럴 건데 안 보입니다. <laughs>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어, 네, 드디어 네, 기상정보 다섯 시 줄로 이십 분 전 기상정보입니다. 구름 정보는 그대로고요. 어, 바람이 이백칠십 도 이 노트로 바뀌었네요. 이백칠십 도. 우리 그 착륙하는 활주로가 어, 이십사 번이죠. 그러면은 제대로 활주로 잡았고요. 어, 그 다음에 조개 고베공항인가요? 그 다음 그 다른 특이 정보 없고요. 시정은 팔 킬로미터, 비 조금 뜹니다. 회전하니까 속도 이제 낮춰주고 일단은 플랩 속도까지 내려갑니다. 다음 고도도 낮춰주고요. 이대로는 맞추기가 힘들겠다. Speed brakes up. 네, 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오사카 시내입니다. 음, 잘 보이나요? 오사카의 모습, 눈앞을 거슬리게 하는 와이퍼. 저도 간사이는 이번이 두 번째 와보는 거라 가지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쪽 지역은. 플랩 일 도 낮춰주고요. 그 다음 gear down.
Thousand to go.
자, 고도 천육백 맞춰주시고, 이거는 런웨이 맞춰주시고, Flaps 오. 오케이. 자, 다시 한 번만 더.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 잠시 후 일본 간사이 국제공항에 착륙할 예정입니다. 갑자기 안개가 확 꼈어요. 이거 조금 힘들 수도 있겠네. 자, Flaps 오십.
백사십칠까지 낮추겠습니다. 최종 착륙 속도 set, Flap thirty, speed brake 접어주고요. 다음 main tank 연료 다 썼네요. 이거 꺼주고요. 이거 해제를 좀 늦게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localizer가 다시 밖으로 나가겠다. 오케이, localizer catch. 오케이, localizer intercept. Glide slope intercept. 오케이, single channel. 어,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일단 좀 더 접근해 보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auto landing을 쓸지 말지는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매뉴얼로 내려가고 싶은데. Auto brake level two. 자, landing checklist, landing lights on, engine continue, gear down, flap thirty, speed check. 오케이, landing checklist complete. 고도는 이제 go around 삼천 피트로 해주고요. 오케이, 오 nautical mile 남았는데 활주로 runway in sight, auto throttle off, autopilot off, manual landing 들어갑니다.
One thousand.
Thousand feet, stabilized, missed approach altitude set.
Approaching two four right.
Five hundred. Four hundred. Three hundred.
Two hundred. One hundred. Fifty, forty, thirty, twenty, ten.
오케이, reverse. 아, 마음에 안 드네요.
Eighty knots.
Auto brakes off. 일단 여기로 나가겠습니다. Landing light off. 저 여기 지리를 몰라가지고요. 이거 좀 보고 나가, 나갈게요. 아, 오늘 착륙 좋지 않아요. 착륙 연습은 역시 좀 더 열심히 하는 걸로 합시다. 자, 에이피유 켜주고 taxi light 켜주고 runway light 끌게요. 지도 보고 taxiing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 앞 옆에 있는 게 간사이 이 터미널일 거고요. 다리 건너서 있는 게 일 터미널일 겁니다. 저는 일 터미널로 갈게요. 이 터미널에 내리면은 기차도 바로 연결 안 되고 힘들어요. 저기 일 터미, 이 터미널. 이왕 가는 거 일 터미널까지 비행기로 데려다 주는 게 승객 여러분들께 편안함을 가져다 줄 수 있겠죠. 옆엔 바다인가요? 네, 바다를 건너서 일 터미널로 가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 내리는 간사이 국제공항. Parking brake set. 리플레이 보러 가실게요. 네, 뒤에 연기 모락모락 뽑으면서 이십사 번 들어갑니다. 이게 또 좌우가 안, 안 맞아가지고 정렬하는데 좀 더 신경을 썼더니 landing이 조금 많이 세긴 셌어요. 하고 네, 이 정도로 속도도 살짝 빨랐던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음, 이 정도의 착륙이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너츠의 X-Plane11 대한민국 김해에서 일본 간사이까지의 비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